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마음 오롯이중고차 이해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에스엠쓰리 네오입니다. 어, 이천십오 년에 등록된 십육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색상은 흰색이고요. 등급은 엘이 등급이라서 알이와 에스이 등급의 중간 단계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옵션들은 장착이 된 실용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차량은 제가 서울 도봉구에서 직접 매입을 해왔는데요. 매입했을 당시에 약간 뭐 운전자분께서 운전 미숙으로 인해서 미세 흠집 같은 것들은 몇 군데 발견이 되었지만 제가 매입 후 상품화 작업을 통해서 깨끗이 좀 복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게 중고차는 새 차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고 디테일한 부분들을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을 매입했을 당시에도 굉장히 차량 상태는 좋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워낙 에스엠쓰리 차량은 아반떼와 뭐 케이쓰리, 크루즈 차량에 비해서 사실 인지도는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어, 안전성에는 굉장히 좋다라는 평을 많이 받고 있고요. 그리고 연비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출퇴근용이라든지 가정용, 뭐 아이들 픽업용으로도 굉장히 안성맞춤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해당 차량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세부적인 영상을 통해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외관 상태를 직접 확인해 보고요. 어, 제가 외관상 특이사항이라든지 뭐 영상을 통해서 고지해 드릴 부분이 있는지 다시 한번 정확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오 년 오월에 등록된 십육 년식 에스엠쓰리 네오고요. 어, 보시다시피, 어, 휠은 알루미늄 커팅 휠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더욱 멋스러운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은 테일 램프는 엘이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어, 가정에서 운영하기에는 굉장히 좀 괜찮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하체 부식에 강하고요. 골격 자체가 스테인리스 함유량이 더 많기 때문에 타사 동급 차량에 비해서 안전성에는 굉장히 좋다라는 평을 예전부터 받고 있습니다. 어, 차량을 천천히 한번 살펴보면은요. 운전석 휠 부분에는 흠집이 하나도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뒷부분에도 휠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흠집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도 트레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 외관상 한번 쭉 살펴보면 이 부분이 영상에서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어, 문콕이 발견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일부러 상품화 작업을 하면서 복원해 놓지 않았습니다. 계약이 되면 출고 전 제가 덴트 작업을 통해서 이 부분은 말끔하게 제가 복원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특별히 측면이라든지 후면 쪽에 특별히 뭐 문제가 될 만한 외관 사항들은 전혀 없습니다. 천정 루프 부분도 흔적 하나도 없고요. 전면 유리부에도 뭐 스크래치라든지 그런 부분도 없고요. 본네트 부분도 찌그러지거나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이제 조수석 쪽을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조수석 쪽 휠을 한번 쭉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뭐 특별히 뭐 고지해 드릴 만한 상황에 흠집은 발견되지 않았고요. 측면 쪽에도 특별히 문제가 될 만한 사항들은 전혀 없습니다. 조수석 뒷바퀴 쪽에 휠에 흠집이 조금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확하게 고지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과 이렇게 흠집이 휠 부분에, 조수석 뒷바퀴 쪽에는 흠집이 좀 발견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휠은 소모품적인 부분이 아니고 장착품이기 때문에 주행에만 문제가 없으면 뭐 미관상 조금 보기는 티가 날 수 있어도 특별히 뭐 주행하거나 이런 안전성에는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 판단이 되고요. 일단 외관상 고객님들께 고지해드릴 부분은 다른 부분은 전혀 없고요. 운전석 뒤쪽 뒷문짝 쪽에 문콕 있는 부분은 어, 차량을 계약하시게 되면은 제가 덴트 작업으로 복원해드릴 수 있고요. 어, 조수석 뒷바퀴 쪽 휠 부분은 뭐 특별히 흠집은 있지만 뭐 복원을 할 만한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고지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네, 이제 실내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고요. 이 부분은 이제 스마트키를 보유하고 있을 때 이 버튼을 누르거나 누르게 되면은 문이 이제 열리고 잠기고 하는 부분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자동으로 접혔다 펴졌다 하는 부분이 있고요. 운전석 열선 시트 있고요. 실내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주행거리가 연식에 비해서 오만 팔천 킬로미터면 적게 탄 거기 때문에 시트의 사용감은 조금은 확인이 되지만 이런 부분들은 이제 연식에 의해서 자연스러운 부분이고요. 뭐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은 전혀 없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다른 장착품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을 열어보면 뒷좌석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트의 사용감은 어, 앞좌석보다 굉장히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제가 한번 뒷좌석에 탑승을 해봤습니다. 뒤에서 바라본 전면의 모습이고요. 어, 뒷좌석 다른 차량도 제가 항상 확인을 하지만 제가 이제 체격이 있고 덩치가 있는 반면에 뒷좌석에 앉았을 때 요 정도의 간격이 확인이 됩니다.
이 정도 간격이 확인, 확인이 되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덩치가 있는 성인분들도 어, 탑승을 하셔도 크게 뭐 좁거나 불편한 느낌은 없으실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어, 뒷좌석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뭐 세차 수준과 더불어서도 손색이 없을 만큼 뭐 시트 상태라든지 뭐 가죽의 사용감 같은 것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한번 시동을 걸어서 확인을 해보기 전에 트렁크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트렁크 실내입니다. 트렁크가 동급 차량에 비해서도 조금 넓은 게 장점이고요. 보시면 런플랫 타이어 수리할 수 있는 그런 키트 같은 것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침수라든지 뒤쪽에 사고로 인해서 교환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무사고 차량이라고 했지만 이 차량은 이제 성능기록부상의 뒷문짝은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뒷문짝은 단순 교환인데 사고로 인해서 교환된 건 아니고요. 어, 이 부분은 이제 주차를 해놓은 상태에서 다른 분이 이제 차량을 빼다가 이쪽 뒷문 쪽 부분을 흠집을 내서 보험 처리로 이제 교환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뭐 내차 피해로 인한 사고는 아닙니다. 그래서 단순 교환이라서 성능 기록부상에는 표기가 되어 있지만 무사고 차량으로 등록된 차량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서 차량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마트 키가 장착되어 있어서 시동을 걸어 보고요. 네, 계기판 사진이고요. 실주행거리 오만 팔천오십육 킬로미터 나와 있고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삼성은 정품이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사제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을 누르게 되면 약간 로딩 시간이 걸립니다. 아이나비 쓰리디 모델이 들어가 있고요. 내비가 로딩되는 시간에 다른 걸 확인해 보면 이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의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풀 오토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부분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그 다음에 카드키. 이 카드키는 꽂아, 꽂아서 버튼 시동을 누르셔도 되고요. 카드키를 주머니에 소지한 상태에서 그냥 꽂지 않고 버튼 시동을 누르셔도 시동은 정상적으로 잘 걸립니다. 그리고 비상 깜빡이 부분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이 켜졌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확인을 해보면 후방 카메라 영상도 노이즈 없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좀 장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시트가 약간 좀 하드하기 때문에 가죽의 그 사용 그 기준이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엘이 등급이라서 기본적인 옵션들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전자 파킹 시스템. 예전에는 뭐 사이드 브레이크를 손으로 당기거나 뭐 발로 밟는 풋브레이크 방식이었다면 요 엘이 등급부터는 전자 파킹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쉽게 여기 지금 빨간불 들어와 있는 것들을 앞으로 당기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위로 당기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작-, 작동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특별히 뭐 고지할 만한 부분의 사항들은 보이지 않고요. 차량 상태는 굉장히 뭐 양호한 수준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어, 어떤 분이 차량을 직접 보셔도 굉장히 만족할 만한 수준의 차량이라는 것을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차량의 엔진룸을 개방을 했고요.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전방에 보시면 뭐 볼트가 풀렸던 흔적들은 전혀 찾을 수가 없고요. 뭐 무사고 기준이기 때문에 볼트에 풀린 흔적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이쪽 운전석 부분도 볼트에 풀린 흔적 확인해 보시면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쪽 본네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엔진룸을 한번 확인해 보면 뭐 전면부, 뭐 상부 측에서 발생되는 누유라든지 뭐 엔진의 부조라든지 이런 건 확인이 되지 않고요. 굉장히 깨끗하고 말끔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런 뭐 얼룩 같은 부분들은 뭐 엔진오일을 교체하면서 묻은 얼룩이고요. 누유로 인한 부분들은 전혀 아니고요. 저희 엠파크에서는 성능 점검 자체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어, 하부의 누유라든지 엔진과 미션의 성능은 굉장히 믿을만하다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뭐 특이사항은 없고요. 어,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어, 주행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엔진과 미션의 성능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차량의 추가 비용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고차를 구입하시게 되면 차량 금액 외에 발생되는 세 가지 비용이 있는데요. 이 표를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이제 등록세, 취득세, 공채까지 차량 금액의 팔 퍼센트 정도 계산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그 정도가 좀 들어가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매도 비용이라고 들어가시는데 저희 엠파크에서는 삼십삼만 원 정찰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을 보관하고 관리하는 비용이기 때문에 자동차 뭐 국토교통부에 따라서 정식으로 등록된 비용이기 때문에 이 비용은 납부를 하셔야 되고요. 각 지역과 면허단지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 있지만 최대 삼십삼만 원이라는 점 감안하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수수료는 삼십만 원 정찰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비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차량을 판매해서 법적으로 취할 수 있는 소득이기 때문에 부가세 십 퍼센트와 그 다음에 소득세 삼 점 삼 퍼센트로 공제를 하면 실질적으로 제 수, 수수료 수익은 이십육만 백 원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비용 외에도 들어가는 비용은 일절 없습니다. 이 비용 외에 뭐 추가 비용이 들어가거나 그런 건 없으시니까 차량 금액과 그 추가 비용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은 잘 보셨을까요? 제가 이제 영상을 최대한 뭐 세밀하고 정확하게 좀 촬영을 한다고 촬영을 하긴 하지만 어, 이게 뭐 소비자분들께 정확하게 전달이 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직접 보는 것만큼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최대한 뭐 참고는 할 만한 영상 수준이라고 확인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의 가격은 팔백삼십만 원입니다. 팔백삼십만 원이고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비용에 대해서는 제가 절충이 조금 어렵지만 어, 차량 금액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소액 절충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 차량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거나 뭐 혹여나 뭐 신뢰가 가신다면 어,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고 제 업무 슬로건이기도 하지만 어, 진심은 언젠가 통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척박하고 뭐 신뢰할 수 없는 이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로 정직하고 정말 뭐 도움을 드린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마음들이 한 분 한 분께 좀 전달이 돼서 그동안 뭐 많은 분들에게도 판매도 했고 차량도 많이 사오기도 했지만 어, 그런 다양한 거래를 통해서 저 역시도 성장하는 것 같고요. 앞으로 조금 더 뭐 정직하고 조금 더 투명하고 낮은 자세로 고객님들께 어, 좋은 중고차 딜러라는 인식을 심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어, 눌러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차량으로 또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